천호동. 개인적으로 이렇게 내가 몇 번 거기 갔었어. 그 이렇게 근데 차 먹으라고 나보고 그 여기 등록하라고 <laughs> 다 차 꼬시더라고. 응. 아, 이 교회 다닌다고. 아, 괜찮다고. 응? 갖고 갈 때마다 자 벌어놓은 거 있으니까 또 한동안은 또 따뜻하게 살겠구만. 응? 아이고. 한 4시까지 있어? 아, 제가 10분. 어우, 아, 어렵다. 피를 이렇게 정화시켜 주는 거야? 아니면 아우, 아우, 야, 피 걸러갖고 들어올 때 느낌은 어때? 아, 그냥 자동이니까. 그 온도는 맞춰줄 거 아니야. 피 온도, 너 체온하고 맞춰줘야 할 거 아니야. 아, 그렇겠지. 에이씨, 자꾸, 자꾸 시원한 거 들어오면, 씨, 감기 걸리지. <laughs> 아유, 불편하겠다. 한 4시간 동안 그러고 있으면. 그래요? 음, 음. 치킨 한 마리, 아, 치킨은 못 먹겠네. 치킨, 아, 야, 치킨 먹으면 안 된다며. 그 기름기 있는 거 먹으면 안 된다고 하지 않았어? 그, 어, 어. 아, 유탕면. 아, 아하, 아, 아, 아. 그렇구나. 중전도. 아.